자, 안녕하십니까. 뉴질랜드 미스터입니다. 오늘은 매주 일요일마다 찾아오는 데니얼 변호사의 이민 이야기. 안녕하세요, 변호사님.
안녕하세요, 민시장님. 예, 일주일 만에 또 뵙습니다. 그동안 퀸스타운 다녀오셨는데 잘 다녀오셨고요.
네, 일주일 만에. 예, 어, 네, 퀸스타운은 날씨가 너무 따뜻했어요.
아, 저는 그와 반대로 오클랜드는 좀 추웠거든요.
이상하게.
그래서 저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좀 얼굴도 빨, 빨갛고 그래서요.
음,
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있으면서 히터 뜨뜻하게 틀어놓고 자, 예, 유튜브 보고 책 보고 그랬습니다.
음. 그러니까.
집에서. 예.
근데 저는 지금 오늘 크라이스트처치 와 있는데 여기도 따뜻해.
아, 진짜.
오히려 호주인 사람들이 춥다고 그러더라고요. 예, 그래서 희한하다. 날씨가 지금 되게 희한하다. 하여튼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예, 하여튼 뭐 날씨는 그러니까 희한해요.
아, 오히려 호주가 추- 네.
좀 약간 좀 이해를 못할 정도로. 예. 자, 이번 주에 이민성 업데이트가 있었죠? 그 이민성 업데이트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이번 유월 이십육 일부터 그 저숙련 노동자, 그러니까 ANZSCO skill level 포 and 파이브에 직종하시, 그 종사하시는 그런 분들께서는 더 이상 배우자나 자녀분의 비자를 서포트하지 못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배우자 워크 비자라든지 배우자 방문 비자라든지 자녀 학생 비자 이런 걸 서포트를 못하게 되셨다 이 말씀이죠. 그래서 뉴질랜드에서 저숙련 노동자의 그 유입을 좀 막겠다는 그런 조치가 있었는데 전에 전에부터 요번에 한층 더 강화된 것 같습니다. 그런 조치가. 예, 그래서 이런 그 서포트.
지금 일단 이게 모든 전 세계가 이제 자국민들 쓰라고 이제 이게 의미가 그거 같아요.
네.
제가 볼 때 저숙련자까지 오면은 뉴질랜드 진짜 저숙련자는 약간 좀 바닥계층이잖아요.
음, 네.
그런 사람들 일자리까지 뺏어가지 않을까 해서 이제 미리 조치를 취하는 것 같은데 뭐 이거는 이미 뭐 우리가 알고 있었고, 예, 그래서 뭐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죠. 그러니까 저숙련자니까 이거 가지고 뭐 괜히 열받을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또 우리 우리한테 그래도 아직 뭐 열려 있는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예, 우리한테는 예,
네, 맞습니다. 저희한테 이제 그 아직 두 가지가 더 남아있죠. 지금 판금 기술자, 그 panel beater 영어로는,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주방장, 영어로는 이제 셰프, 이렇게 두 가지가 남아있어요. 그래서 근데 그걸로 들어가기 전에 아, 민시장님, 제가 깜빡하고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저숙련 노동자 하더라도 그 배우자의 비자를 서포트하거나 자녀의 비자를 서포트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.
네,
이제 저숙련 노동자인데 그 영주권으로 가지 가는 길이 이제 아직 열려 있는 사람들, 그 사람들에게는 배우자나 자녀분들의 비자를 서포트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남아 있어요.
어,
그래서 왜 저희가 그 쭉 말했잖아요. 전에 전에까지 이제 그 median wage의 일 점 오 배를 받으시면은 저숙련 노동자시라도 삼 점을 클레임하시고 또 이제 그 삼 년을 일하시면은 일 점 오 받으시는 식으로 그러면 영주권까지 이제 갈 수 있다고 하신 말씀 기억나시죠?
음, 예,
안 그러면 또 이제 그 그린 리스트나 아니면은 뭐 이제 다른 그 영주권을 가시는 길, 예를 들어서 뭐 그 헬스케어, 아 care workforce, work to residence 그렇게 있는 그 예를 들어서 그 예, 뭐 healthcare assistant 뭐 이런 사람들.
음, 예, 예. 그린리스트. 좀,
예.
예, 뭐 그린 리스트가 좀 현실성은 있네요. 예.
네. 이제 그린 리스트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transport sector, transport sector에서는 뭐 이제 버스 드라이버나 트럭 드라이버는 빠졌지만 선원이라든지 이런 게 아직 남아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제 그 배우자나 자녀분들의 그 비자를 서포트 할 수가 있죠.
어,
저숙련 노동자라고 하시더라도.
음,
예. 그 두 개를 예, 깜빡 말씀드렸네요.
좀 약간 힘든 일은 이제 주는구만. 그래도.
네.
예. 아무튼 뭐 그거는 뭐 개인적으로 또 연락을 주시면 또 저희가 알려드리면 되고.
네.
자, 아직 열려있는, 저희에게 열려있는 또 구인구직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음.
예.
네, 이제 panel beater 같은 경우는 ANZSCO skill level 쓰리라 가지고 이거는 저숙련은 아니세요.
음,
그래서 이제 고숙련이 돼가지고 이거는 일 점 오 받으실 필요도 없고 또 이제 뭐 삼 년간의 그 워크 익스피리언스가 있으실 필요도 없고 또 아이엘츠 사 점 영 이상이 필요가 없으세요.
음, 아,
그래서 한국에서 판금의 경력 있으시면은 자격증 있으시거나 뭐 그렇게 있으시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연결을 해드리죠. 그래가지고 이제 영주권까지 어떻게 가실 수 있는지 그런 그 로드맵도 쫙 짜드리고 예, 가시는 동안 이제 그 help를 종종 드리는 거죠.
음.
저희가 이제 그래가지고요.
네, 판금 기술자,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, 알- 다 아시겠죠? 판금 기술자, 그 페인터 말고, 우리나라는 그 페인터랑 그 판금 같이 하거든요. 근데 뉴질랜드는 판금과 페인트가 나눠져 있어요.
음,
근데 판금은 약간 좀 경력이 짧아도 좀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페인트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. 뭐 칠을 맞추고 이런 것 때문에. 근데 요거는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이거 아주 뭐 영주권까지도 잘 갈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또 다른 게 또 뭐가 있죠? 예.
예, 다른 건 이제 그 셰프. 셰프는 그 사람들이 많으셔가지고 연락을 많이 주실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아직까지 오픈 열려 있어요. 아무래, 아무래도 그 많은 분들께서 이거는 이미 채워졌을 것이다 이런 그
음, 음.
assumption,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? assumption을 그런 그, 네, 생각을 하시고 안 주신 게 아닌가 예, 그런 생각도 들어요.
네. 생각을 할 수 있다 이거지. 예.
이제 또 주방장은 ANZSCO skill level 이라 가지고 이것도 고숙련 노동자로 들어가세요. 그래서 이것도 아이엘츠 사 점 영 필요 없고 또 이제 뭐 이제 어 다른
음,
스킬 레벨 그러니까 뭐 학위라든지 이런 게 있으시면은 그런 걸로 이제 그 대체가능해 가지고 예, 할 수가 있게 되십니다.
네. 음, 뭐, 좋네요.
<clears throat> 예.
예.
그리고 이제 그 네,
지금 하여튼 연락이 오긴 했어요. 한 분 연락이 왔는데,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셰프가 삼 년이니까, 근데 요분 같은 경우는 지금 생각을 하고 지금 온다고 한 친구도 있는데, 하여튼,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상황적인 면을 따져보고, 하여튼 뭐, 없진 않습니다.
네. 음, 연락 오시 오셨네요.
예, 하여튼, 예. 하여튼 뭐, 아직 기, 뭐, 이게 저수, 이번에 그 뉴스 나온 것 때문에 얘기들이 많아요. 근데 이제 저숙련자에 해당하는 부분이니까 너무 열받지 마시고 또 다시 한번 또 자기가 한번 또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
네.
하여튼 오늘 또 이렇게 아픈데도 불구하고 이 또 이렇게 병중 투혼을 해주신 우리 변호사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오늘은 이만 여기서 예, 빨리 접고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네. 음.
오늘 이렇게 영상, 영상을 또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감사합니다, 실장님.
예. 예, 어, 다음 주에도 또 더 좋은 정보로 또 만날 것을 약속드립니다. 하여튼 감사합니다. 안녕.
감사합니다.